안녕. 둘째 날 아침. Good morning. 저는 일어나서 이제 둘째 날 오늘도 여행을 나갈 준비를 할 거예요. 연우는 지금 준비를 하고 갔고, 그리고 오늘은 칭다오의 그 마크에 있는 그 성, 거기를 보러 갈 거예요. 진짜 맥주 여행인 거죠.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우리 이제 나갈 거예요.
어, 아, 딱 아홉 시네?
이제 여행 간다. 장교 갈 거다. Bye.
Morning.
나왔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은 지하철 타고 갈 거예요. 자신 있어?
중국어를 모르지만 글자 맞추기.
<laughs> 그냥 가는 겁니다. 칭다오의 지하철을 타고 장교로 먼저 이동할게요.
장교.
Let's go!
Let's go.
<laughs> 자, 여기서 티켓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 중국 지하철에는 그 one day가 있어요. 하루 동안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는. 그래서 one day 티켓을 끊도록 할게요. One day 티켓. <laughs> 어!
오, 오.
어? 무, 무, 무서워.
어.
뭐야? One day ticket to the moon.
그냥 one day 티켓 다 나가서 일회용 끊었어요.
일회용 티켓 구매했어요. 짠! 일회용 티켓. 그래요. 일단 장교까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교 도착! 와, 바닷바람 너무 시원해.
우리도, 우리도.
연우야, 내가 찍어줄게. 아, 연우야, 저기다. 여기 명당이다. 사람 하나도 없다. 아이고, 내 얼굴이 나와.
아, 셀카 찍고 싶은 거야, 지금?
아이, 찍힌 거 맞아? 매우 더워요.
빨리 예뻐가지고.
아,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다시 돌아온 연우캠. 수정이를 찾아서. 아, 오늘 텐션이 너무 좋아서 수정이가. 어디로 갔나? 바다 좋다. 수정아! 수정아!
놀다 왔어.
널, 널 찾아서 연우캠을 좀 하고 있었어. <laughs> 연우캠을 좀 하고 있었어.
잘했어. 잘했어.
찾았습니다.
놀다 왔어.
수정 여기 있다.
놀다 왔어. 우리 연우가 지금 스케치를 하고 있어요. 멋져. 다리로 걸어볼게요. 이제 다리에 거의 다 왔는데, 와, 이 다리 진짜 기네. 다리 엄청 분위기 있죠? 너무 좋다. 자, 이제 가봅시다. 아, 연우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연우랑 같이 걷고 싶어요. 연우다! 연우 지금 오고 있어요. 잔규야!
가자!
가자! 연우 등장!
아싸. 잠시 이 이런 약간 문화 탐방 이런 잘 봐.
저기는 맞아.
야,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이런 이 가운데 듣고 있어?
여기 이제 아니.
자, 독일 독일 양식과 자, 어?
네.
현대의 이 도시적인 이런 분위기를.
바람이 불어서 진짜 다행이다. 안 그러면 진짜 못 걸었을 거야, 그치? 짜라란!
야, 저 사진 하나만
이제 저희 여기 이제 잔교 다 구경해서 아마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에 신호산이 있거든요, 저기? 이제 신호산 보러 갈 거예요. 자, 신호산으로 let's go. 이제 저희 이제 잔교 건너와가지고 신호산 가려고 걸어가고 있는데 그 근처에 성당이 있어요. 그래서 성당에 잠깐 들렸다가 신호산에 가려고 해요. 성당에 가려면 걸어서 십
십 분 걸어보자.
<laughs> 괜찮? <laughs> 힘내라 삼십 대. <laughs>
아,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어디서? 먹자, 먹자. 맥도날드에서?
가서
그래, 우리 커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첫 커피를 아직 안 마셨으니까 아이스크림 먹고 커피 마시는 거.
비싼 거 사줄 거야?
어? 사준다고? <laughs> 사랑해요.
비싼 거 사. 수정아, 주문해.
이거.
수정아, 아이스크림 주문해줘.
오케이. 아, 冰淇淋 이유가
要哪一种？小的是吧？六个。
떼다.
빙, 빙치리?
冰淇淋.
빙치리?
冰淇淋. 저도 까먹고 있었어요.
빙치리?
冰淇淋, 冰淇淋,冰水.
빙치링. 冰水, 冰水 얼음물.
그렇죠. 차가운 물.
冰水.
잘했어요. 아이스크림을 이제 받아왔어요. 제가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음, 좀 더 진하다 진짜. 바닐라 맛이 엄청 진해요. 짜자잔! 아이스크림 먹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왜냐면 이제 우리는
아이스크림 옷에다 쏟 묻힌 거 아니야? <laughs> 옷이 아이스크림을 먹었어요.
사, 사실 <laughs> 사실 사고를 좀 쳤죠. <laughs> 와, 이 거리 되게 건물들이랑 되게 분위기 있어요. 경찰차도 있고, 그치? 멋있어요. 성당이 보이는 것 같아.
차 조심, 길 조심.
네. 성당! 와, 여러분! 성당이 보여요! 띠로리! 저기 십자가 보이시죠? 궁금하다. 외국 온 것 같을 것 같아. 아, 외국 맞지?
외국 <laughs>
<laughs> 우와.
좋아.
연우야, 여기 봐봐.
청도 서방?
여기 무슨 서점이래. 천구백일 년. 우리가 알아들을 순 없겠지만, 그치만 가보자. 우와, 성당 앞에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다. 어? 나 서점은 서점인데 <laughs> 액세서리를 봐버렸어. 어머, 저 팔찌 너무 마음에 든다.
자, 뭘 사는지 한번 봅시다.
연우야, 책방 보고 올래? <laughs>
어? 책방으로 수정이를 좀 데리고 가봅시다. 우와.
너무 예뻐. 우리 이런 거 하나 사갈까? 이 책갈피인가 봐.
그러니까. 음.
음.
우와. 아, 책갈피 여기 있네. 아, 다 중국 책이야.
엽서 같은 것도 사는 거.
어, 나 다이어리에 도장 찍을래.
뭐야 이거?
스탬프.
찍어도 돼? 여기 있네. 연우의 스탬프.
어때?
짠, 어?
우와!
여기 방명록 같은 거 있어.
우와! 대박! 우리 쓰자! 여기 봐봐요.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예쁘다.
와, 저기 위에다 붙인 건 뭐, 뭐 셀카봉으로 붙인 건가?
어떻게 꼭대기 위에 어떻게 붙였죠? 저 봉에도 붙이고. 방명록 남기자. 자. 사랑해요.
매니저님이랑 하는데?
두 분.
자, 우리 성당 가볼까요?
네.
자, 우리 쇼핑을, 책방 쇼핑을 좀 했으니까
어, 쇼핑, 딱 쇼핑. 팔찌를 못 샀어.
팔찌는
그치만 다이어리 샀으니까요.
그래.
근데 와, 여기 진짜 멋있어.
잠깐만! 같이 가! 야!
미안해 연우야, 신났다.
어?
있습니다. 연우야, 가봐, 내가 찍어줄게.
어? 아, 가봐.
네. 달려! 우와, 너무 멋있다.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둘째 날 어떤가요, 여행?
와.
아, 영혼 없어. <laughs> 우와!
주세요.
성당 셋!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laughs> 아, 나 정말 가고 싶지 않아. 밥을 먼저 먹고, 여기가 생각보다 꽤 길거든요? 마음에 들어.
길을 잃었다.
뜬뜬뜨든뜬뜨든.
어디로 가야 되지?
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어디로 가야 될까요?